그런데 오늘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거지? 설마 자기가 여자인 걸 밝히려고?
네.
안녕하세요.
아, 여기까지는 어쩐 일이야? 태준이랑 같이 왔니?
아니요, 저 혼자 왔습니다. 꼭 부탁드릴 말씀이 있어서요.
나한테?
<laughs> 어? 잠깐만. 야, 말랑! 너 왜 이렇게 코가 석자가 빠져서 무슨 안 좋은 일 있어? 그러면?
태준이한테 혼날 일을 벌이고 왔거든.
응? 무슨
내 딴에는 태준이를 위한다고 벌인 일인데 태준이가 알면 나한테 화를 많이 낼 것 같아.
일인데?
그냥 말 못할.
태준이한테 안 좋은 일이야?
아니, 태준이를 위한 일이야.
야, 그럼 힘내. 너 그러고 고개 숙이고 다니는 거 난 반대야. 뭔진 모르겠지만 태준이도 결국엔 네 진심 알아줄 거야. 야, 그리고 화내고 혼내면 그까짓 거 혼 좀 나면 되지. 우리같이 성적 뒤에 있는 애들이 그런 거 하나는 잘하잖아.
진심이면 결국엔 알아주겠지?
반드시. 내가 태준이라면 그래.
고맙다, 차은결. 근데 난 성적 바닥 아닌데. 수학만 좀 그래서 그렇지 다른 건 다 점수 상위권이야.
됐어. 얼른 가.
<laughs> 알겠어. <laughs>
내가 웃는 것보단 네가 웃는 게 좋다.
밥 먹으러 가자더니 도망간 줄 알았잖아.
내가 도망을 왜 가냐? 나 구제이야.
그래, 너 구제이야. 우리 뭐 먹으러 가?
엄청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거야.
가자. 누가 온다고?
너 아버지랑 화해해.
그랬으면 좋겠어.
저녁 따로 먹자.
안녕하세요.
응. 내가 너무 늦었지? 앉아라.
아니요, 전 됐습니다.
앉아. 내가 할 얘기 있어서 그래.
전 그럼 이만.
그냥 있어.
나가버려.
얘기 잘해.
앉아.
꼭 이렇게까지 해야겠어요? 꼭 이렇게 구질구질한 변명이라도 늘어놓고 싶으시냐고요?
내 얘기부터 들어.
아니요. 별로 듣고 싶지 않습니다.
네 엄마 죽음, 네가 아는 게 전부가 아니다.